이번 견적은 배틀그라운드와 그 다음에 오버워치를 할 게임이에요. 역시나처럼 저희가 주로 거래하는 아사컴에서 견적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보면은 아사컴에 가보면 이 아래쪽으로 게임과 배틀그라운드, 뭐 리그 오브 레전드 뭐 이런 메뉴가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주면 돼요. 자, 배틀그라운드 전용 피씨를 선택을 할게요. 자, 그리고 조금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이 순위별로 나와 있어요. 여기서 일 위 하는 모델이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이니까 이 고성능 전문가용 피투 모델을 할 거예요. 기본 견적에서 조금 변경을 하도록 할 거예요. 기본 견적대로 하면은 탈이 날 수가 있어. 너무 저렴한 제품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죠. 자, 이번 견적은 백만 원에 맞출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중학생이 있을 건데 엄마가 피씨방에 보내지 않으려고 구매를 한대요. 그냥 백만 원에 맞춰달래요. 자, 그럼 씨피유는 i seven 팔천칠백 그대로 갈 거예요. 그리고 정품 쿨러는 바꿔야 되겠죠? 브라보텍의 존스보 CR-901 에이알지비 모델로 바꿀 거예요. 가성비가 좋아, 가성비가. 메인보드는 잠시 후에 변경하도록 하고요. 일단 에스에스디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인텔이 이만 원 할인해서 저렴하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할인하지 않아요. 이 웬디는 조금 비싸. 어떡하지? 일단은 킹패스트의 이메돌로 할까? 인텔로 할까? 그래도 썼던 게 인텔이니까 인텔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엔브이엠이 모델로 빠른 걸로 일단 선택을 했어요. 디브이디 빼고 랜 사운드는 기본, 파워는 무조건 에프에스피 칠백으로 갈게요. 요즘 밀어주고 있는 파워예요. 그 다음 케이스는 기본 그대로. 그렇게 하면서 메인보드가 바뀌었어요. B 삼육공 엠 디에스 삼 에이치 모델로. 그런데 가격이 백만 넘었어. 그러면은 에스에스디를 좀 낮춰야 되겠네요. PALIT 이백사십 기가 에스에스디로 한번 선택해 볼까요? 다른 거는 가격이 만원대 차이인데 성능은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은 얘가 나으니까 PALIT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. 그러면 금액이 좀 떨어졌죠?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금액은 전체가 아니야. 여기서 나중에 한 오만 원 가까이 추가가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컬러풀은 저희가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조금 더 위에 모델로 선택할게요. ASUS의 GTX 천육십 삼 기가 오버클럭 제품으로 할게요. 그렇게 하면은 금액이 거의 얼추 백만 원에 맞춰질 것 같아. 메인보드도 조금 더 낮춰야 되겠다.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갔으니까 메인보드를 기가바이트 삼육공 엠에서 조금 더 저렴한 제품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 메인보드 마음에 들었는데 여러 가지 포트도 있고 확장 포트도 충분하고.
자, 메모리는 Apacer 팔 기가짜리 케이스 색깔이 검은색이니까 검은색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이천육백육십육 메가헤르츠 팔 기가 알지비 모델로 변경을 하고 지금 백만 원 넘어갔기 때문에 메인보드에서 금액을 좀 더 낮춰보도록 할게요. 파워도 좀 낮춰야 되겠다. 칠백에서 육백으로 좀 낮춰볼게요. 정격 육백 와트이기 때문에 파워는 부족하지 않아요. 이 백만 원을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. 자, 메인보드는 이씨에스 B360H5 엠투로 갈게요. 그렇게 하면은 얼추 백만 원에 맞아질 것 같아. 이 백만 원이 옥새, 옥새. 나를 쪼아주고 있어요. 백만 원에 맞춘다 해서 백만 원을 넘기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. 백을 넘겨도 거의 백에 가깝게. 오, 백만 사천십 원이 나왔네요. 사천십 원 가지고 뭘 하진 않겠죠. 백에 맞추고 여기서 또 제가 추천하는 모델 금액은 조금 모르겠지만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라는 거를 또 변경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견적 끝.
며칠 후 컴퓨터가 도착했습니다. 큰 박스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큰 박스 내부를 살펴봅니다. 큰 에어캡이 있어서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. 케이스 외관을 살펴봅니다. 케이스 박스 내부에도 뽁뽁이로 잘 마무리했습니다. 케이스 외관에 손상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봅니다. 다행히 손상이 없습니다. 케이스 외관을 살펴볼 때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.
케이스 내부를 살펴봅니다. 케이스 내부에도 손상이 없습니다. 케이블 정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부품별로 더 꼼꼼히 살펴봅니다. 조립할 때 신경을 쓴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. 전원을 켜고 살펴봅니다.
화면이 잘 나오네요. 엘이디가 화려합니다. 인텔 씨피유를 검사합니다. 시간 관계상 팔 배속으로 봅니다. 씨피유 테스트는 패스했습니다. 씨피유 아이디로 세부 정보를 살펴봅니다. 씨피유 속도 정상. 메인보드의 바이오스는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이네요. 메모리는 두 번째 슬롯에 싱글로 꼽혀 있습니다. 엑스엠피는 이 점 영입니다. 그래픽카드 메모리는 지디디알 파이브입니다. 자, 이제 씨피유 과부하 테스트를 합니다. 다행히 정상적으로 잘 동작합니다. 메모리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
메모리 테스트 결과는 정상입니다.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늘 행복하세요.